저 제 이름은 윤진희예요.
어, 어, 진희, 진희 씨 쓰레기 주워야죠. 뭐 하는 거예요?
환경을 보호하자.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 오, 어, 다시 해줘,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우와, 닌자야, 닌자. 우와, 닌자야, 닌자. 와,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원숭이야? 와, 와.
야, 잘 나, 잘생기게 나온다.
어, 우리 사장님. 어, 지금, 어, 지금 캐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 사이가 좋아 보이네요. 지금 알려주는 거 맞나요? 지금 졸고 있는데? 졸고 있잖아요.
아, 이제 이거 그 전문가가 잠깐 손 좀 봐주고 있었어요.
아, 소- 전문가, 전문가예요?
네.
전문가라고요? 뭐 하고 있는데요?
캐드요.
우와, 뭐야, 너 진짜 좀, 좀 하는데? 끝났어?
어, 나 다 했어. 내가 1등이야.
못한, 1등이면 뭐야?
빨리, 빨리 가주세요.
못 그린 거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봐. 완전 잘했지? 쩔죠?
좀 종이가 더러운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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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레전드야.
이것도 너무 더러, 어, 잘했네.
그쵸? 완전 대박.
이건 아니다.
네. 연아, 연아.
실력이 늘었네.
어때? 어, 여기서 보니까 잘 나오는데?
그치? 오, 현주 너도 잘했다. 아!
아!
너네 잘했어, 안 했어?
Hi hello.
자, 종이, 종이 보여줄 수 있어, 없어?
잘 못하고 있어. 볼 수 있긴 한데.
오, 너도 좀 잘했는데?
아니야.
바닥을 잘했어, 바닥을. 소개하러 가세요.
갑시다. 따라오세요. 이 정도.
아, 지금 다 안 했는데 놓으시는구나.
아니 여기 보세요 여기 디테일.
아, 잘했네. 도균 너 거, 너 거 어딨어?
내 거 저기 있어.
오! 와, 이 정도면 화가다, 화가. 도훈동 진짜 잘했어.
아니, 그러지 마, 너.
오, 우민아, 너 뭐야? 너 화가야? 그 찍으면 더 예뻐 보인다. 그치? 잘했다. 둘이 어떤 사이야?
알아봐.
둘이 무슨 사이?
우리 전 남편. 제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뭔데요?
이거 보여줘도 되나?
뭔데요? 뭐야, 너네 뭐야? 어, 너네 뭐야? 왜 늦게 가? 잘하고 있나요? 자를게요. 오, 뭔가 되고 있어요, 뭔가. 집중해. 집중해. C 엔터. 좋아요. 어, 됐네요, 됐네요. 네, 좋아요. 아, 지금 속상해서 우는 거야? 우는 척해, 우는 척. 꺼봐, 꺼봐. 꺼봐.
잘라내면 잘라내면
화원과 존재야 너. 좋아.
너네 어디가?
우리 너네 체조실 갈라 했는데 다시 갈라고. 저 인디과 여신이에요. 인디과 여신, 여등신. 여신. 이거 내 인스타 팔로우해.
아니 안 와.
얘 이거 그 아까 최종훈이 먹은 쫀득이랑 똑같이 생겼다. 쫀득이.
와 전교 1등. 전주 짱 잘해. 어, 너, 너 왜 색칠 안 해?
저 이제 할 거예요.
승현.
아?
공무원 준비 잘 돼가?
아니.
와, 애들 다 열심히.
배 아파요.
배 아파? 어, 수업 끝났어, 수고.
네.
우리 반 여자애들 캐다는
우리 잘생긴 현태.
어, 어, 진이, 진이 씨 쓰레기 주워야죠. 뭐 하는 거예요?
환경을 보호하자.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어, 다시 해줘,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와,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원숭이야? 와.
아니 아까 내렸었어. 초코우유 먹고 있었단 말이야.
어, 수업 끝났어, 수고.
네.